감동인데 안 그래도 감동이잖아.
랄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. 잘하고 이리 와.
이리 와, 그만.
여기 있어요. 여기.
이리 와, 뽀뽀, 뽀뽀.
들고 와.
이리 와.
<laughs> 또 올라가려고 저기. 올라가겠다고 저 좀 봐줘.
어.
쭉, 쭉 올라가겠다.
자, 이리 와. 이제, 그 올라갈 계단 찾아야 돼.
자동이다. <laughs> 자동이야.
랄랄랄랄랄랄라
노래만 하면 되겠다.
랄랄랄랄랄라
발레, 발레, 발레.
랄랄. 발레 해봐. 민지 발레.
자, 발레, 발레 하자. 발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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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레.
발레 발레 발레.
아차!
어이구.
그게 발레야.
기도해봐. 민지 기도하세요.
기도하자.
기도.
기도하자. 자, 기도해봐.
하나님께 기도하자.
민주야, 기도, 기도.
기도. 아이고, 기도하자. 숨겨하네. 기도.
연극을 보는 사람.
아이고.
민지 없다.
민지 없다. 민지 없다. 아, 까꿍. <laughs>
고모, 우리 찍어줘.
응, 자. 자, 여기 보세요.
좋대.
내려가, 이제 너무 더워. 거기, 여기, 그늘에 있어.
아이고, 완전 좋네. 아, 이게 제일 좋은 거지, 뭐. 응. 아이고, 그래서 민지 안 넘어지고 좋네.
재현아, 여기 앉아.
그래도 괜찮아, 근데. 랄랄랄라. 어휴, 어휴, 어휴.
자, 담았어. 큰일 났다. 우리 없어.
담았다, 담았다. 이리 와, 자, 할머니 재워줄게.
다 왔어.
이리 오세요.
하는 집 보이 다 왔어.
안아줄게. 알겠어요.
하는 집 보이 다 왔어.
어, 하는 집장이야. 저것도 집어 던질 줄 몰라, 이거 하나.
그거, 저, 뛰내리기도 쉬운네, 잘하네.
어, 저 뛰내리려고 그래.
그럴까?
어, 근데 저 여자.
아, 그러고도 남을 인간이야.
그일라가 꼼짝을 못하잖아.
진짜 뛰어내려요.
나도.
어, 쟤 그러고도 남을 인간이야.
아니, 뭐, 막, 그냥, 밑에만 믿고 그냥 그대로 막 뛰내리는데, 뭐.
나도 보고 싶어.
예수님이었나?
뛰어내리지, 나도 하고 싶어.
<laughs> 그만하지 마, 민주 자꾸 그만해, 그만, 그만해.
예수님이 환생을 했네.
나도 하고 싶은데.
들고 와, 들고 와, 들고 와, 안 돼, 안 돼, 안 돼.
민아, 내려와.